하늘이 다시 문을 열 때 이스라엘 땅에 비가 내리지 않은 지 벌써 삼 년이 되었습니다. 풍요로워야 할 들판은 갈라졌고 백성들의 한숨은 깊어만 갔습니다. 다윗 왕은 보좌에서 내려와 무릎을 꿇었습니다. 주님, 이 땅에 어찌하여 이런 시련이 계속됩니까? 그는 메마른 대지를 바라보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기도의 응답은 아픈 진실을 데려왔습니다. 제사장 이드도는 왕에게 고했습니다. 이 기근은 사울 왕이 기브온 사람들과의 옛 약속을 어기고 그들을 해친 죄 때문입니다. 다윗은 깨달았습니다. 뒤엉킨 매듭을 풀지 않고서는 하늘의 문이 열리지 않는다는 것을 말입니다. 다윗은 기브온 사람들의 대표인 자굴을 불러 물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당신들의 원한을 풀고 이 땅을 위해 축복을 빌어주겠소? 자굴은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우리는 금이나 은을 원하지 않습니다. 사울의 자손 일곱 명을 우리에게 내어주십시오. 다윗은 무거운 마음으로 그들의 요구를 수락했습니다. 비극이 지나간 자리에 한 여인이 남았습니다. 사울의 첩이었던 리스바는 처형된 아들들의 시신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거친 바위 위에 굵은 베를 펴고 앉았습니다. 그것은 세상에서 가장 슬프고도 거룩한 기도석이 되었습니다. 낮에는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었고 밤에는 차가운 이슬이 맺혔습니다. 리스바는 잠시도 쉬지 않았습니다. 낮에는 하늘의 독수리가 내려앉지 못하게 소리쳤고 밤에는 들짐승들이 시신을 훼손하지 못하게 막대기를 휘둘렀습니다. 그녀의 헌신은 보리 베기 시작할 때부터 비가 내릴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리스바의 지극한 정성은 곧 다윗 왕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충직한 하인 지바가 왕에게 보고했습니다. 왕이시여, 리스바라는 여인이 몇 달째 밤낮으로 시신들을 지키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 말을 듣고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사랑이 죄의 상처를 덮고 있구나. 다윗은 리스바의 헌신에 응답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길앗 야베스로 사람을 보내 사울과 요나단의 뼈를 찾아왔습니다. 다윗은 제사장 이드도와 함께 그 뼈들을 정중히 거두어 조상의 묘실에 장사 지냈습니다. 비로소 이스라엘의 오랜 슬픔과 갈등이 예우 속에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나 평화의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 블레셋의 거인들이 이스라엘을 다시 위협했습니다. 거인 이스비브놉은 거대한 창을 휘두르며 다윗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오랜 전쟁과 가뭄으로 지친 다윗은 위기에 처했습니다. 거인의 그림자가 다윗을 덮쳤습니다. 그때 다윗의 용맹한 장수 아비새가 번개처럼 나타났습니다. 아비새는 자신의 몸을 던져 다윗을 보호하며 거인에게 칼을 휘둘렀습니다. 우리 왕의 등불이 꺼지게 둘 수 없다. 아비새의 용맹함 앞에 거인 이스비브놉은 쓰러졌고 이스라엘 군대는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모든 갈등이 풀리고 대지가 정결해졌을 때 마침내 하늘에서 빗줄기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은 쏟아지는 비를 맞으며 하늘을 향해 미소 지었습니다. 리스바의 눈물과 다윗의 결단, 그리고 용사들의 헌신이 모여 땅의 저주를 씻어냈습니다. 하나님이 비로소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셨습니다.